안녕하세요. 주식캠퍼스입니다. 실적 적자를 기록하면서도 연구개발비를 폭발적으로 늘리는 기업이 있습니다. 매출의 27%를 R&D에 쏟아붓고 엔비디아와 손잡고 physical AI 시장을 노리고 있어요. 미국 로봇 솔루션 기업 인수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확보했고요. CES 2026에서 AI 로봇 솔루션으로 최고 혁신상까지 받았습니다. 지금부터 성장통을 딛고 AI 로봇 기업으로 변신하는 이 회사의 숨은 가치를 파헤쳐 보겠습니다. 두산 로보틱스가 올해 3분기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매출은 102억 원인데 영업손실은 153억 원이에요. 누적 적자만 431억 원입니다. 그런데 이 회사 망해가고 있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미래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미국발 관세 불확실성으로 제조업체들이 로봇 투자를 줄였어요. 당연히 매출이 타격을 받았죠. 거기다 미국 로봇 기업 인수 비용, 인력 충원까지 겹치면서 적자폭이 커진 겁니다. 하지만 두산 로보틱스는 지금 체질을 완전히 바꾸고 있어요. 지난 7월 356억 원을 들여 원엑시아라는 미국 로봇 솔루션 기업을 인수했습니다. 지분 89.6%를 확보했어요. 원엑시아는 로봇 시스템 통합 전문 기업이에요. 자동차 솔루션을 직접 개발하고 제조하고 판매까지 하거든요. 2023년 흑자 전환한 이후 2년 연속 20%대 성장을 기록했고요. 두산 로보틱스가 왜 이 회사를 샀을까요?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결합하기 위해서예요. 두산 로보틱스는 로봇 본체를 만드는 하드웨어 기술이 강합니다. 원엑시아는 소프트웨어와 솔루션 기술이 강하고요. 이 둘을 합치면 완전체가 되는 거죠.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올해 2월 토스 출신 김민표 대표를 영입했습니다. 9월엔 네이버, 토스증권을 거친 오창훈 전무를 AI 소프트웨어 개발 총괄로 데려왔고요. IT 기업 출신 인재들을 계속 영입하면서 AI 역량을 강화하고 있는 겁니다. 성남의 국내 최대 규모 로봇 연구소 이노베이터 센터도 열었어요. 분산됐던 연구 인력을 한 곳에 모아서 시너지를 극대화하려는 거죠. 그리고 핵심은 physical AI입니다. Physical AI가 뭐냐면요, 로봇이나 자율주행차 같은 물리적 기기에 탑재되는 인공지능이에요. 단순히 명령만 수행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판단하고 학습하는 거죠. 두산그룹이 엔비디아와 전략적 협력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엔비디아의 physical AI 기술에 두산의 건설기계, 로봇, 발전기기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거예요. 두산의 최적화된 맞춤형 AI 모델을 만드는 겁니다. 두산 로보틱스는 내년 1월 CES 2026에서 physical AI 기술을 공개합니다. 이미 AI 로봇 솔루션 스캔앤고로 CES 혁신상 2개 부문을 수상했어요. AI 부문 최고 혁신상과 로봇공학 부문 혁신상이죠. 지금은 적자지만 R&D 투자는 계속 늘리고 있어요. 올해 3분기 매출 대비 R&D 투자 비중이 27%예요. 최근 3년 누적 투자금만 259억 원입니다. AI 로봇 시장은 이제 시작입니다. 하지만 누가 먼저 기술을 확보하느냐가 승부를 가를 거예요. 두산 로보틱스처럼 단기 실적보다 장기 성장에 베팅하는 종목들, 지금 어떻게 접근해야 할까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구글 폼 링크로 신청하시면 AI와 로봇 섹터 유망 종목은 물론 구체적인 매매 전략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단순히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왜 지금인지, 어디서 들어가야 하는지 명확하게 정리해드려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신청해주세요. 자, 두산로보틱스의 일봉 차트를 살펴보겠습니다. 11월 3일 95,500원까지 치고 올라갔어요. 올해 최고점을 찍은 거죠. 그 이후 이렇게 횡보하고 있습니다. 급등 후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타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엄청나게 올라서 과열된 종목들보다 이렇게 눌림목이 나온 종목들이 손익비 면에서 훨씬 유리하거든요. 현재 주가는 볼린저 밴드 중단선인 20일 이동평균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여기가 단기 지지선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거죠. 60일 장기 이동평균선도 주목해야 해요. 이 선을 터치할 때마다 큰 상승이 나왔거든요. 중장기 매수 타이밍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구간입니다. 보수적으로 접근한다면 75,000원까지 분할 매수를 고려하고 있어요. 급하게 한 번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조금씩 나눠서 평단을 낮추는 전략이죠. 목표가는 어떻게 잡을까요? 1차 목표가는 86,000원입니다. 2차 목표가는 전고점인 95,500원이고요. 만약 상승 흐름이 계속된다면 12만원 라인까지 도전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추세가 확실하게 전환됐을 때 얘기예요. 기술적으로 보면 조정 구간이지만 추세는 아직 살아있어요. 20일 이평선 지지가 유지되는 한 재상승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지금 같은 횡보 구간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분할 매수 타이밍은 어떻게 잡고 손절 라인은 어디에 두어야 하실지 고민되실 텐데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 폼으로 신청하시면 섹터별 핵심 종목과 함께 실전 매매 전략까지 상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차트가 어렵게만 느껴지시는 분들도 쉽게 이해할 수 있게 정리해드려요. 주식은 감이 아니라 이해와 반복 학습입니다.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두산로보틱스가 단기 실적 부진 속에서도 미래 먹거리에 베팅하고 있습니다. 원엑시아 인수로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를 모두 확보했고요. 엔비디아와 협력하면서 physical AI 역량을 강화하고 있어요. CES 2026 혁신상 수상으로 기술력까지 인정받았습니다. 차트는 횡보 조정 중이지만 중장기 지지선은 유효합니다. 75,000원까지 분할 매수 전략을 고려해 볼 수 있고요. 목표가는 1차 86,000원, 2차 95,500원, 추세 전환 시 12만원까지 가능합니다. AI 로봇 시장이 본격화되면 두산로보틱스의 진가가 드러날 겁니다. 중장기 관점에서 주목할 만한 종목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도 시장을 읽는 인사이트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캠퍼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